일본이 한국은 이런 소름 끼치는 풍습이 있다고 뒤집어 씌웠던 것을 이제 자신들이 실행하려 하고 있습니다. 늙은 부모를 깊은 산속에 내다버리는 것을 일컫는 고려장이라는 단어는 간혹 아직도 실제 우리나라에 있었던 풍습처럼 쓰이고 있는데요. 일본이 우리나라를 왜곡, 폄하한 대표적인 이야기 중에 하나입니다. 고려사에 따르면 부모가 죽었는데 잡된놀이를 하는 자는 징역 일 년, 상이 끝나기 전 상복을 벗는 자는 징역 삼 년, 초상을 치르지 않는 자는 귀양을 보낸다라고 전해질 정도로 고려시대는 효를 가장 중요한 미덕으로 여겼고 각종 기록에서도 고려장에 대한 어떠한 내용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고려장이라는 용어가 늙은이를 버리는 풍속을 뜻하는 말로 사용되었던 최초의 기록은 천팔백팔십이 년도에 발간된 윌리엄 그리피스의 책 은자의 나라 한국입니다. 이전까지는 일본에서도 오래전부터 유행하여 십칠 세기에 이르기까지 그 흔적을 찾아볼 수 있는 것과 같은 풍속이 한국에 성행하고 있었다라고 묘사합니다. 그리피스의 이 책은 조선을 서양에 소개하며 한국의 역사와 풍속을 상세히 설명했지만 많은 부분 엉터리입니다. 당시 그리피스는 일본에 거주하며 한 번도 조선을 찾은 적이 없었다는 것이 정설이고 역사학이 아니라 자연과학을 전공한 학자로 일본 정부의 초빙으로 도쿄제국대학의 전신인 도쿄 가이세이 학교에서 강의했으며 일본이 주체가 되어 조선에서 미신과 전제왕권을 몰아내고 서구 문명과 기독교를 도입해야 한다고 주장했던 인물입니다. 그는 한국을 한 번도 방문하지 않은 상태에서 일본의 자료들에만 의존해 한국의 역사와 풍습에 대해 서술했는데 한국에 대한 편견에 기초하여 일부 설화의 내용을 마치 역사적 사실인 양 왜곡하여 서술한 것입니다. 그 책에서 부산은 고대부터 대마도주의 영지였다라고 한다던가 이런 헤어스타일을 조선 사람이라고 한다던가 이 그림을 가지고 십육 세기 조선무사라고 하고 이걸 조선의 식탁이라고 책의 삽화로 소개한 것을 보면 이 사람이 조선에 한 번도 안 와보고 헛소리한다는 말에 신뢰가 많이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피스는 조선에서 선은 선명하다, 생생하다의 뜻인데 자기 맘대로 고요할 선으로 바꾸어서 아직도 도처에서 쓰는 Land of Morning Calm이라는 묘사를 최초로 합니다. 한국을 가리키는 고요한 아침의 나라라는 어구는 일본을 가리키는 떠오르는 태양의 나라에 상응했던 것이고 하루를 시작하는 아침은 바쁘고 부산스러워야 하는데 나태한 뉘앙스를 주면서 힘과 정열을 상실한 나라라는 이미지로 이후로도 많은 서구인들이 무기력한 조선을 묘사하는 어구로 쓰게 되는 계기가 됩니다. 아직도 대한항공에서는 열심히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제강점기인 천구백십구 년에 미와 타마키라는 사람이 쓴 구비전설집 전설의 조선이라는 책에서 늙은 제 아비를 지게에다 지고 산속에 버리려는 어떤 사내가 산에서 내려오던 길에 아들 보고 그 지게가 필요 없으니 버리라고 하자 그 아들이 하는 말이 나중에 아버지도 늙으면 필요할 텐데 또 써야 하니까 버리지 못합니다 라고 하자 곧 크게 뉘우치고 버린 제 아비를 다시 모셔왔다는 바로 그 얘기가 나옵니다. 이 얘기는 천구백이십사 년에 조선 총독부가 발행한 조선 동화집에도 부모를 버린 사내라는 제목으로 등장하고 천구백이십육 년 나카무라 료헤이가 정리한 조선 동화집에도 거듭 수록됩니다.
이 이야기는 중국 효자전에 실린 원곡 이야기에서 유래했다고 전해지는데, 즉 중국의 전설을 우리나라 것인 양 둔갑시킨 일본에 의해 각인된 것이 고려장이라는 이야기로 볼 수 있고, 인하대학교 최인학 교수 같은 분들은 일본인들이 조선인들로 하여금 고려장을 한 무덤은 파헤쳐도 된다며 조선 일꾼들이 무덤을 파는 것을 당연히 꺼리는 분위기에 효과적인 핑계가 되기도 하였고, 이 즈음부터 개성 주변의 고려 고분들이 일본에 의해 대거 도굴당하기도 하였다고 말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일제가 고려시대의 풍습이라며 매도한 일이 진짜 풍습으로 존재했던 나라가 있었으니 바로 일본입니다. 그리피스가 쓴 은자의 나라 한국이라는 책에서 언급한 대목인 일본에서도 오래전부터 유행하여 십칠 세기에 이르기까지 그 흔적을 찾아볼 수 있는 것과 같은 풍속이라는 기록에서 볼 수 있듯이 그 당시뿐만 아니라 근대까지 존재했던 악습입니다. 실제 일본 나가노현에 존재한 산에 고령의 노부모를 버리는 풍습이 있는데, 이를 영화화한 것이 천구백팔십사 년 칸 영화제 황금종려상을 수상한 이마무라 쇼헤이 감독의 나라야마 부시코라는 영화로, 에도시대 말기 산골마을에서 부모가 칠십 세가 넘으면 그들을 등에 업고 나라야마라는 산의 꼭대기에 올라서 부모를 버려두고 와야 하는 전통이 줄거리입니다. 그리고 소름 끼치는 내용이라 자세히 언급하고 싶지 않습니다만, 마비키는 일본어로 솎아내기라는 뜻인데 에도시대 중기 이후에 평균 자녀수가 세 명이었는데 아이가 세 명 이상 태어나면 전부 어떻게 했다고 합니다. 이런 악습은 일본의 전국시대 때부터 있었는데 일본을 방문했던 서구 선교사들의 저서에 많이 언급되는 역사적 사실입니다. 일본은 에도시대 중기 이후 전란 종식 후 평화가 오고 온천 개발로 목욕문화도 발달하여 위생도 발전해 평균 수명도 삼십이에서 삼십삼 세로 청나라 이십사에서 이십오 세보다 훨씬 높았는데도 인구 성장률은 정체되었었습니다. 일본 인구는 천칠백이십일 년 이천육백만 명, 천칠백구십이 년 이천오백만 명, 천팔백이십팔 년 이천칠백이십만 명 등이었는데 다른 이유가 없는데 비정상적으로 에도시대의 인구 증가율이 낮았고 그것이 주요 원인으로 지적됩니다. 그런 일을 했던 이유로는 동북아 국가들 중에서 가장 세율이 높아서 새로운 생명을 감당할 경제력이 부족해서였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당시 연간 일 인당 오십사 킬로그램의 쌀만 소비할 수 있었다는데 육류와 밀, 기타 먹을거리 등으로 인해 소비량이 상당히 적어진 현대 한국인의 쌀 소비량이 육십 킬로그램인 것과 비교해본다면 당시 일본은 육류 소비 금지를 비롯하여 현대와 비교하여 쌀의 비중이 절대적으로 높을 시기인데 오십사 킬로그램이라는 것은 상당히 아슬아슬한 양이어서 입이 하나라도 늘어나면 굶어 죽을 수도 있는 생사가 걸린 문제였을 것이라고 합니다. 일본 에도시대의 학자들의 저서에 따르면 상당한 숫자의 그런 행위들이 있었다고 기록되어 있기까지 합니다. 그리고 이런 풍습은 천구백삼십 년대까지 홋카이도 등 일부 지역에는 계속 남아있었다고 합니다. 생존에 필요한 자원이 부족할 때 생산력이 없는 노인들이나 아이들을 없애는 일이 한국에서도 역사 전체에서 한 번도 없었다고 얘기할 수는 없겠지만 인간사회 어디에서나 극한의 상황일 때 단발적으로 나타날 수도 있는 이른바 사건과 사회에 만연했다, 나아가 풍습이었다는 것은 아주 다른 부분일 것입니다. 사실 현대사회에서조차 부모를 봉양하기 힘들어 양로원에 모신다거나 하는 일도 동서양을 막론하고 논란이 될 때가 많고, 심지어 최근 중국에서는 아들이 모친을 묻었다가 삼 일 만에 구조된 충격적인 사건도 있었지만, 이를 보고 우리가 아무리 중국을 좋아하지 않는다고 해도 이런 현상이 중국 사회 전체에 만연되어 있다거나 심지어 풍습이라고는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일본에서는 저런 행위들이 이른바 풍습이라는 말로 실제 존재하고 있었다는 것이 충격적입니다. 그런데 저런 풍습이 있었던 나라라서 그럴까요? 일본에서 최근 씨 십구 사태와 관련해서 비슷한 일이 벌어지려 하고 있습니다. 일본의 스포츠 호치는 십사 일 노인이 젊은이에게 집중치료를 양보하는 카드에 대해 한국인이 보기에는 충격적인 내용을 보도했습니다. 기사는 이렇게 시작합니다. 상상해보라. 씨 십구가 중증화한 노인이 병원으로 이송되었지만 남은 중환자실은 한 개. 그때 같은 증상의 젊은이가 옮겨져 왔다. 당황한 병원 직원에게 숨이 끊어질락 말락한 노인은 품에서 하나의 카드를 꺼낸다. 나는 젊은이들에게 집중치료를 양보합니다. 이렇게 쓰여진 카드를 본 직원은 노인을 방치하고 젊은이를 중환자실로 옮겨간다. 당신은 노인처럼 할 수 있습니까? 신문은 일본에서 씨 십구에서 절실한 문제가 되고 있는 것 중 하나는 중환자실과 고급 의료기기의 부족이라고 말합니다. 집중치료실 병상수에 대해 독일은 인구 십만 명당 삼십 개, 이탈리아는 열두 개 정도, 일본은 다섯 개 정도에 불과하다고 지적하고, 중증 환자의 치료에 사용되는 인공호흡기, 인공폐 등 고급 의료자원은 대수의 제한이 있으며 환자 수가 증가하면 필요로 하는 모든 환자에게 제공할 수 없게 되는데, 그 결과 의료 현장에서 어떤 환자를 먼저 치료할 것인가라는 갈등이 생겨 의료가 붕괴될 우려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사카 대학 인간과학 연구과 이시쿠라 교수가 집중치료 양보의지 카드를 만들어 화제가 되고 있는데, 카드에는 다음과 같이 적혀 있습니다. 씨 십구로 인공호흡기와 인공폐 등의 고급 치료를 받고 있을 때 장비가 부족한 경우에는 나는 젊은 사람에게 고급 의료를 양보합니다. 이시쿠라 교수는 경무의료 종사자의 무거운 정신적 부담을 강요하는 것은 가혹하기 때문에 노인이 만일의 경우 고급 의료를 젊은이에게 양보하겠다는 의지를 보여주는 양도카드를 만들었다고 합니다. 치료의 우선순위 결정에서 회복 전망이 낮은 노인보다 젊은이를 치료하는 생명의 선택으로 양도카드에는 법적 구속력은 없지만 의사표시를 명확하게 함으로써 의료 현장의 부담을 경감하는 목적이라고 하는데요. 자신 스스로도 이 카드에 서명했다는 이시쿠라 교수는 스스로는 아직 괜찮다고 생각하더라도 육십 세가 되면 면역력이 저하되어 언제 죽어도 이상하지 않습니다. 그 점을 감안하여 육십 세 이상이 되면 한정된 의료자원을 한창 일할 젊은이에게 양보하는 대안을 생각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참 충격적이고 어처구니 없는 일본인들의 상황과 생각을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쉽게 이해가 안 가는 일본의 풍습이지만 앞에 노인이나 어린이를 버리는 풍습까지 생긴 이유는 최근 일본인들의 입에 달고 사는 의료 붕괴처럼 식량 공급이 붕괴되었지만 그 식량 붕괴 사태를 정상적인 상태로 복귀시킬 수 있는 국가의 시스템조차 붕괴된 사회에서 발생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카드까지 나온다는 것은 일본은 의료가 붕괴되었을 뿐만 아니라 그 붕괴 상태를 시정하고 만회할 국가나 사회의 시스템까지 붕괴가 되었거나 국민들이 기대를 안 하고 있다는 것으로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일정 수준 이상의 경제력을 가지고 있는 미국, 서구 유럽이 초창기에 그렇게 욕을 먹고 삽질을 해도 결국 테스트 수는 엄청 늘렸고 다른 의료자원들도 확충해 나가고 있는데 반해 일본은 테스트 숫자도 늘리지 못하고 국가 비상사태를 선포하고도 인적, 물적 집중치료 자원을 늘리거나 조정해 나가지 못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더 놀라운 사실은 이 기사에 대한 일본인들의 반응입니다. 한국이라면 아마 이런 말이 나오게까지 만든 정부와 사회의 실패를 먼저 질타했을 것이고 인적, 물적 의료자원의 보충이나 효율적 배치에 대한 토론을 할 것 같은데 놀라운 일본인들은 대부분 의료 붕괴라는 현실을 받아들이고 노인들은 젊은이들을 위해 희생되어야 한다는 식의 반응이었습니다. 현실에서는 이런 논의까지 나오고 있고 이십팔 세의 스모 선수가 병원을 찾아야마다 악화된 이후 이를 당하는 등 일본에서는 유명인들만 벌써 몇 명이나 희생되고 있는데 일본 정부는 비상사태를 해제하며 경제 효과가 몇백조다 이런 발표를 합니다. 당연히 일본인들은 괴리감을 느껴야 할 텐데 순응과 동조의 반응들이 대부분입니다. 일본 언론은 스모 선수들은 비만으로 인해 당뇨 등 지병이 있었을 것이다. 평소에 자기관리가 중요하다는 기사를 내고 일본인들은 거기에 동조하며 의료 시스템의 비판은 거의 없습니다. 이런 습성들 때문에 전체적으로 보면 정말 극한의 상황까지는 아니었던 것 같은 에도 시대에 그러는 풍습 같은 것이 있었던 것인가 하는 생각도 듭니다. 뭐랄까 이런 집단적 사고가 있었기 때문에 이 차 대전 당시 가미가제니 반자이어택이니 옥새니 그런 일들도 가능했던 것인지 조심해야 될 나라임은 분명한 것 같습니다.